여기는 안양 어반퍼스트 아파트입니다. 센텀퍼스트가 십 퍼센트 할인 분양에 들어갔다라고 해서 어떤 상황인지 한번 체크해 보려고 나왔습니다. 어반퍼스트는요, 호원 재개발한 아파트로 금정역 이용이 좀 불편하긴 하지만 편의시설, 경수산업도로가 가까이 있고요. 평촌 학원가 이용도 가능합니다. 단지 앞에 인덕원 동탄선도 예정되어 있다라고 하니까 향후에 교통환경 개선이 기대가 됩니다. 서른네 개 동 삼천팔백오십 세대 굉장히 큰 대단지 아파트고요. 이천이십일 년 사월에 입주하였습니다. 용적률은 이백육십오 퍼센트고요. 가격 한번 살펴볼 텐데 전용 팔십사 기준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팔 층이 십이억 최고가, 와, 십이억 돌파했네요. 십이억 거래가 됐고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칠 층이 팔억 육천에 거래가 됐고 삼 층이 칠억 팔천오백에 계약이 됐습니다. 매물은 현재 구억 이상 나오고 있고요. 급매물은 좀 소진된 상태입니다. 전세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칠억 오천만 원이었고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오억 삼천만 원, 역시 전세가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저 틈 사이로 센텀퍼스트 아파트가 보이고 있습니다. 얼른 가서 센텀퍼스트 할인 분양했는데 어떤 상황이 됐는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안양 덕현지구를 재개발하고 있는 센텀퍼스트 현장입니다. 이천팔백팔십육 세대 중 천이백이십팔 세대를 일반 분양하였는데요. 아쉽게도 계약률이 이십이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처음부터 선분양을 빨리 했더라면 좋은 성적을 얻을 수 있었는데 집값이 더 오를 줄 알고 후분양을 선택했는데 악수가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십 퍼센트 할인 분양에 들어갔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입주기 때문에 시간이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자, 분양가는요, 전용 오십구 같은 경우 팔억 팔백만 원에서 칠억 이천칠백이십만 원으로, 전용 팔십사 같은 경우는 십억 칠천이백만 원에서 육억 육천사백팔십만 원으로 어, 십 퍼센트 정도 줄였습니다. 삼, 평당 삼천이백만 원 정도에서 대략 한 이천팔백만 원 정도로 줄였는데, 지금 시장 분위기가 다른 지역들, 뭐 지역에 따라 편차는 있겠지만 반등을 하는 지역들도 있지만, 지금 안양 지역 같은 경우는 지금 가격이 그렇게 상승세를 타지 못하고 있고요. 매수자들도 적극적으로 달라붙지 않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쉽게 소화되기는 어렵다라는 현장 부동산의 의견입니다. 제가 센텀퍼스트를 따라서 걷고 있는데요. 자, 십 퍼센트 할인 분양을 했습니다. 전용 오십구가 칠억 이천칠백이십만 원, 전용 팔십사가 구억 육천사백팔십만 원인데 과연 경쟁력이 있을까? 지금 분위기상으로는 매수자들이 그렇게 적극적으로 달라붙지 않고 조합원들이 이십오 평에서 삼십사 평으로 많이 갈아탔기 때문에 이십오 평 매물들이 많다라고 합니다. 주변 시세를 한번 비교를 해봐야겠죠?
어, 어반퍼스트 같은 경우는요, 팔십사 기준이지만 최고 십이억까지 나갔다가 뭐 팔억 육천 거래가 됐었고요. 지금 뭐 구억 원 이상 호가는 부르고 있지만 거래가 잘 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바인퍼스트와 좀 비슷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대단지의 입지도 뭐 비슷비슷합니다. 서로 내가 잘났다 이렇게 뭐 우위를 경쟁하고 있지만 아주 큰 차이라고 할 수는 없고요. 어반퍼스트 같은 경우는 금정역이 조금 더 가깝고, 우리 센텀퍼스트 같은 경우는 향후에 연결이 될 인덕원 동탄선하고 약간 더 가까운 면이 있습니다. 자, 그렇게 본다면 어, 구억 원 이상이니까 뭐 구억, 입주 연도가 이 년 정도 차이가 나니까 아주 고분양가다 이렇게 볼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어, 고점 대비 생각해봐도 부동산 시장 분위기가 좋아지면 충분히 소화할 수 있는 가격이지만 지금 분위기에서는 쉬워 보이지는 않습니다. 센텀퍼스트 맞은편에는요, 자, 더샵 아이파크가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죠? 북쪽으로는 더샵 아이파크가 있는데 평촌하고 조금 더 가깝습니다. 더샵 아이파크 같은 경우 전용 팔사가 십삼억 팔천오백만 원까지 거래가 됐고요. 지금 어, 최근에 구억 이천만 원 거래가 됐습니다. 이거하고 비교해 본다면 역시 센텀퍼스트가 입주연도 차이가 조금 있고 더 대단지 아파트이기 때문에 경쟁력이 없다라고 할 수는 없고요. 뭐 이 정도면 아주 좋지도 않고 아주 나쁘지도 않고 그 정도 수준인데 결국에는 부동산 시장 분위기가 좀 개선이 되어야만 해결될 문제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 센텀퍼스트 남쪽입니다. 모델하우스가 보이네요. 견본주택, 큰 견본주택이 보이고요. 자, 견본주택 앞에 발코니 천장형 시스템 에어컨 무상 제공이라는 플랜카드도 보입니다. 미분양이 났으니까 이런 혜택을 주고 있고요. 자, 길게 센텀퍼스트가 연결되어 있고 길을 건너면 건너편 보이는 곳이 안양교도소고요. 안양교도소 뒤편으로 모락산도 보입니다. 큰 도로 보이시죠? 이 도로가 인덕원과 과천으로 넘어가는 대로입니다. 센텀퍼스트 게이트 투입니다. 지금 열심히 공사하고 있고요. 저 멀리 서쪽으로 어바인퍼스트도 보이고 북쪽으로 아이파크도 보입니다. 이렇게 보니까 정말 크네요. 오늘은 평촌 센텀퍼스트를 임장해 봤습니다. 십 퍼센트 가격 할인을 했다고 해서 현장에 달려왔는데요. 전용 팔사 기준으로 십억 칠천이백만 원에서 십 퍼센트 할인해서 구억 육천사백팔십만 원입니다. 이게 가격 경쟁력이 있느냐? 주변 어바인퍼스트와 비교해보면 어바인퍼스트가 십이억까지 최고가 거래가 됐다가 팔억 육천 최근에 거래가 됐었고요. 호가는 지금 구억 이상 부르고 있습니다. 어, 북쪽에 있는 아이파크와 비교해보면 아이파크가 십삼억 팔천오백만 원까지 최고가 거래가 됐었고요. 최근 구억 이천만 원까지 거래가 됐기 때문에 십 퍼센트 할인한 가격이 더 이상 고분양가는 아닌 것 같습니다. 고분양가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저분양가도 아닌데 결국 중요한 건 부동산 시장 분위기겠죠. 다른 지역들은 급매물이 소화가 되면서 조금씩 반등을 하고 있지만 안양 지역은 지금 아직까지 침체가 이어지고 있고요. 매수자들은 여전히 움직이지 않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내년 입주 물량이 팔천 세대가 넘기 때문에 내년까지는 좀 어려움이 예상이 됩니다. 어, 필요한 실거주자라면 뭐 관심을 가져도 좋겠지만 어, 그렇지 않은 분들, 빨리 답을 찾아야 되는 분들이라면 조금 더 여유를 갖고 기다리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장에 간간히 모델하우스 들어가고요. 뭐 계약을 하신 분들도 간간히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